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사랑스러운 라부부 인형을 위한 멋진 오버롤 세트. 15cm, 17cm 인형에게 찰떡같이 어울리는 옷과 모자가 준비되어 있어요. 지금 바로 이 귀여운 세트를 19,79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라부부 인형 마카롱 시리즈 특별 할인가로 만나요. 1세대 라부부 피규어를 25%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 귀여운 라부부를 29,800원에 만나보세요. 4만원 상당의 사랑스러운 인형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장하세요. 3위입니다. 새콤달콤 캔디와 함께 라부부 마카롱 시리즈를 만나보세요. 미개봉 정품으로 17cm 라부부를 소장할 기회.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특별한 라부부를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코코넛 라부부 키링 2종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털과 귀여운 디자인으로 가방에 포인트를 더해줄 거예요. 30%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귀여움 가득한 라부부 인형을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팝마트 직송 라부부 3세대 하이라이트 블라인드 박스 세트가 53% 파격 할인. 사랑스러운 라부부 친구들을 득템할 기회 놓치지 마세요. 선착순 사은.